어?
지금 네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는 아니? 걱정하지 마.
<laughs> 진이가 바로 필터링 걸리네.
상상 속 동물을 잘 지켜줄 거예요. 도넛도 비타민으로 바꿔주고요.
당신 아들이 우리한테 빚진 돈이 좀 많아.
아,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디 있는지 저도 모릅니다.
지금 장난하는 걸로 보여? 여우 신령인지 뭔지가 지켜줄 것 같아. 우린 하시모토라고!
야채 좀 챙겨 먹으면 안 되겠니? 샐러리도 있고
아이고.
피클이라도 뭐든 다 널 위해 하는 말이란다, 키리코. 키리코?
너희 모두 면상을 발로 차주겠어.
뭐?
하시모토에게 반항하는 거야?
자, 잠깐, 난 면상 차이기 싫은데. 사람 좀 더 불러올게.
뭐?
어, 일본 노래다. 남의 어떻게 일라 학구. 어, 이상하게. 어! 어? 어떡해. 하지만 키리코 힐러죠? 네.
우린 하시모토라고.
너희 하시모토는 너무 오래 이 도시를, 이 동네를,
와, 멋있어.
이 사람들을 괴롭혀왔어. 가서 너희 두목에게 똑똑히 전해. 카네자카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고.
와, 너무 멋있어. <laughs> 게이지 다 찼죠? 오, 홀리 쉣.
괜찮니?
와, 근데 어떻게 총 맞았는데 총상을 치료해줬어. 저 국, 국가를 위해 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용감한 꼬마 여우구나.
저 정도면?
잘 돌봐주세요. 정말 쑥쑥 자라네요.
고맙다, 키리코.
국가를 위해 일하면 디바골 나. 아, 그러네. 어, 신기해. 엄마가 다 봤죠?
키리코. 엄마? 다쳤잖니.
어, 전 괜찮아요. 어쩌면 엄마랑 수련을 계속 할 걸 그랬나 봐요.
어쩌면 나도 네 도넛을 너무 모질게 대했나 보네.
어쩌면 잠시 집에 내려가 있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.
<laughs>
그러면 정말 좋을 것 같구나.
엄마, 아 참, 울지 마요. 이러다 나도 운다고요.
유유.
네 할머니가 정말 자랑스러워 하시겠어.
괜히 여우가 아니죠?
내 아이가 영웅이라니.
아, 이렇게 영웅처럼 변한지는 몰랐나 보다. 엄마가 이제 봤나 보다. 그쵸? 그러니까 힘 개방한 거를 처음 봤나 보다.
잠깐, 이게 저녁은 아니겠지?
근데 키리코 궁이 너무 좀 별로야.
음, 그랬나 봐. 던던던던던던던 던던던던던던던. 오케이. 뭘 옵치 한 판 고 이러고 있어. 안 돼, 안 돼. 가야 돼. 자러 갑시다. 자고 내일 또 방송 켜야지. 갑시다, 갑시다. 다들 수고하셨어요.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방송 봐줘서 감사합니다. 원래 두 시쯤 끌라 했어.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세 시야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뿌.